자, 이한비 선수도 예, 석 장을 뽑아주십시오.
아.
어, 뭐 별것도 아닌데 굉장히 신중하게 뽑고 계시네요. 예.
셋.
이한비 선수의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전 처음인데.
펼쳐주세요.
예. 오.
오, 자, 역시나 영어죠.
색깔이
자, The Moon. 이게 달 카드고요. 달에 대한 우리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한비 선수를 가장 불안하게 만든 게 있을까요?
좀 뭔가 리시브를 받다 보니까 그걸 좀 더 잘 받고 싶어서 욕심이 나는 것 같긴 한데 잘 못 받았을 때 좀 불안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오, 어, 아, 모든 분들이 좀 느끼고 있을 상황인데, 예.
예.
이게 뭐죠?
가, 강아지.
강아지죠? 얘네들이 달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개소리란 얘기예요.
아.
예, 그거는 걱정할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냥 맞서 싸워라. 도전하면 된다.
아.
뭐 이런 의미입니다. 좋은 카드죠.
네.
예. 두 번째, 전차 카드. 자, 올 시즌 가장 기억에 남는 승리가 있다면?
홈에서 한 첫 승이.
홈에서 한 첫 승리. 아.
아.
올 시즌 첫 승 나왔을 때 기분 딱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예전에는 이제 되게 너무 길게 이제 첫 승을 하다 보니까 눈물이 먼저 났는데 이번에는 그냥 기뻤던 것 같아요.
어, 어, 아,
기, 기쁘고 팬분들도 그때 엄청 많이 오셔가지고 네, 응원도 되게 열심히 해주시고 좋았어요.
음, 이 전차, 이 보시면 검정색과 하얀색이 있어요. 모든 일에는 명과 암이 있습니다. 지금 밝은, 밝은 상황이잖아요. 예, 어두운 상황이 있을지라도 좌절하지 말고, 예, 앞으로 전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시작이 바로 첫 승이었습니다. 예, 이번 시즌은 지금부터입니다.
아, 네.
예, 기가 막히다. <laughs> 예.
일단 이게 서브리시브를 받는다는 건 서브리시브가 잘 안 될 때는 경기가 잘 안 되거든요. 그런 불안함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이게 아웃사이드 히터 선수들은 숙명과 같은 일이죠. 그렇지만 뭐 이한비 선수의 장점이 있잖아요. 뭐 파워 있는 공격이라든지 그리고 항상 웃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걸 최대한 살려서 이번 시즌 잘 마무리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저거 기다리는 동안 한번 해볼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시간을 재는 거야? 오, 진짜 어려워.
어, 나 틀렸다. 틀렸어, 틀렸어. 그렇지, 그렇지. 하고. 맛있게 드세요.
오! 아, 역시 젊음이 좋다.
대박.
야. 아, 역시 젊음이 좋다.
대박.
야.
맞아, 딱이야. 나는 괜찮아. 난
뜨아, 찢어도 돼.
아니, 아니.
맛있게 드세요.
아.
선생님 너무 어려운 거 하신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내가 지금 바꿔놔야 돼.
어?
오, 정말
이거 너무 어렵다.
저희 그러면 이제 윷놀이 하러 갈까요?
자, 페퍼저축은행 아웃사이드 히터 삼 인방과 함께 윷놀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냥 윷놀이가 아니라 훈민정음 윷놀이입니다. 윷놀이 게임에다가 영어를 쓰지 않는, 예, 다들 영어 안 쓰시죠?
네.
예.
<laughs>
우리 저기 같이 어, 이도 위원께서 좀 도움을 주십시오.
깍두기, 깍두기.
예, 깍두기 어, 편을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댄지 오!
오, 정아, 정아.
우리 저 뭐 팀명이라도 하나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이김?
벌써 이김! 너무 좋다. 벌써 이김. 뭐 닉네임 뭐 뭘로 하시겠어요?
뭐하지? 어, 끝까지 모름. <laughs>
끝까지 모름. 오, 오, 장명 센스. 어, 알겠습니다. 벌써 이김 대 예, 끝까지 모름. 자, 그럼 이제 우리 박정원 선수부터 던져주십시오.
아이고.
자, 도. 자, 지금부터는 또 영어 쓰시면 안 됩니다.
네.
자, 도 좀 낮고.
힘내.
파이팅! 파이팅! 자, 끝까지 모름 팀. 어? 끝까지 모름 팀.
어!
힘내.
아니, 근데.
아. 아. 배구 선수라 살짝만 맞았는데 아프네요. 아. 오. 오.
오.
걸.
걸. 맞으니까 쟤를 가?
조언 금지.
어, 빨리 가기.
조언 금지.
좋았다.
어, 조마조마하네. 영어 쓸까봐.
다들 너무 말을 안 하시면 안 돼요.
네. 어?
어떻게?
사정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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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정권이다.
도망 도망갈게.
잡힐 수 있다.
제발, 제발, 제발.
스파이크 한 방이면 돼.
제발.
오! 잡았어. 잡아?
잡은 거예요?
어, 이거 잡았어.
잡아주세요. 네.
잡았어.
예! 우!
괜찮아.
잡으면 한 번 더.
어, 어.
기분 좋다.
한 번 더. 아, 역시 클러치방이네.
어? 어?
내가 안 했어.
이 뭐예요?
걸.
걸. 일단 일단 하나 빼는 거 어때요? 하나 빼는 거.
네네.
하나 빼?
네.
아,
안녕.
아니, 아니.
개.
어떻게 할래?
올려 올려.
그냥 하나 더 가까이 아니야?
하나 더 걸어?
네.
이러면 도도 잡히고 개도 잡힐 텐데.
잡으세요.
네, 아주 그냥 그냥 잡죠. 가자, 가자.
못 잡았어. 아무도 못 잡았어.
도걸. 그냥 업어, 업어서 가죠. 업어서, 업어서, 업어서.
네.
네,
예, 한 방이죠.
나와?
어우. 화이팅!
개 걸, 개 걸.
화이팅! 어?
어?
예! 미안해요.
오.
어, 아, 많이 뺐다.
아오.
네. 업어, 업어.
네? 돌아? 어, 자.
네.
좀 갈비찜.
왜 안 넘어오지?
어.
<laughs> 오!
오.
윷!
야, 생각보다 잘해.
업었는데 윷 나왔어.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막 던지니까 잘하나 봐. 와, 이기겠는데?
걸!
어, 백도 해야 되는 거야?
어? 나오는 줄 알았어.
개.
도망가?
네.
자, 우리 이길 것 같다.
이길 것 같네.
예. 한 방에. 예!
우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말 조심해야 돼.
즈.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말래.
예, 네.
마무리.
어, 어. 어, 어. 영수야.
예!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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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오.
와!
오늘 승부가 이렇게 아주 아주 싱겁게 끝이 났습니다. <laughs> 예. 벌써 이긴 팀이 승리! 우!
두 분께는 아쉽지만 벌칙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씌우고 싶은 거요?
이건 뭐야?
어. 이거는 벌칙을 떠나서 이한비 선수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웃잖아요, 그죠? 예.
이게 있어? 어, 여기 있어.
야, 잘 어울린다, 진짜. 스무스 배구 유니버스 유희왕 오늘 함께 해봤는데요. 우리 세 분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고 또 이길 수 있어서 기분 좋았습니다.
<laughs> 파이팅!
어, 윷놀이도 되게 오랜만에 해보고 정말 재밌었어요.
아, 근데 공주 컨셉 너무 잘 어울리는데?
어려, 어렸을 때 이런 거 좋아했었는데
<laughs>
음.
이, 이렇게 크, 커서 할 줄 몰랐어요.
자, 그 누구보다 잘 어울리는 이한비 선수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벌칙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는 시간이었고 다음에는 이겨보겠습니다. <laughs>
이야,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우리 선수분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멋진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